골로새서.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주후 육십에서 육십이 년 이 년 동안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 쓰여졌으며 에베소서도 비슷한 시기에 쓰여졌습니다. 두기고가 바울로부터 골로새서, 에베소서, 빌레몬서를 받아 각 목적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골로새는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인구가 많고 변화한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아시아 전역에 삼 년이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주변 교회의 지도자들은 다 바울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는 아니지만 간접 설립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역하던 에바브라는 바울의 제자였는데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였고 빌레몬, 오네시모, 아킵보 등이 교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뿐 아니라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 등 근방 교회의 개척 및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는 골로새 교회를 방문하기 원했으나 실제로는 한 번도 방문하지 못했음을 서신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골로새 교회의 리더인 에바브라가 그를 방문합니다. 에바브라는 바울에게 골로새 교회가 영적으로 진보하고 있다는 사실과 교회가 직면하고 있던 두 가지 위험에 대해 알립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이 주를 이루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삶이 회심전의 방식으로 빠르게 되돌아가고 있다는 것. 두 번째는 그들이 이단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특히 두 번째 문제에 초점을 맞추어 가르침을 펼쳐가는데 이는 필연적으로 첫 번째 문제에 대한 답으로 귀결됩니다. 이단 문제의 핵심은 기독론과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즉, 그리스도에 대해 잘못 알고 있던 소위 골로새 이단들의 주장을 논박합니다. 이 이단들의 정확한 정체에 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영지주의적 가르침과 더불어 이교의 철학자들 또는 철학적 사고방식을 가진 유대인들, 심지어 에세네의 금욕주의자들이라는 흔적을 찾아볼 수 있으나 딱 집어서 어떤 것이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그들이 세상의 초등학문을 가르치고 천사를 숭배하며 금욕주의자였던 것을 보아 당시 교회들을 괴롭힌 원시 영지주의의 한 지류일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 이단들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합니다. 그러기에 골로새서는 성경의 다른 어떤 부분보다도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 정확하게 가르치고 선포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것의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한 적절한 지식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인 그를 통해 세상이 창조되었으며 그의 희생적 죽음과 부활의 능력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이단의 중심이 되는 인간 철학과 종교 위험에 대한 경고도 함께 나옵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깊이 있게 이해할 때 골로새의 성도들이 옛 삶에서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과 성숙한 삶은 살아갈 수 있다는 도전을 줍니다. 이는 현대 철학과 세속주의와 이단의 가르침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